물 없어?
물, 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오뚜기에서 나온 김치 왕교자 만두 제품 되겠습니다. 자, 여섯 가지 국산 속재료와 개운한 김치로 가득 채운 어, 고기부터 야채까지 국산 백 퍼센트인 김치 왕교자, 어, 삼백이십사 그램짜리 곱하기 두 개 해가지고 한 육십, 육천 원인가 정도의 가격에 구입을 했고요. 자, 한번 뜯어서 봅시다. 자, 나와라. 예, 자, 요즘 그 뭐 해태 만두가 그 저기 뭐야, 어, 제일제당 교, 저, 저기 비비고의 일 등을 뺏기는 바람에 아주 난리들 해가지고 뭐 하는 것 같은데, 오뚜기는 좀 중간에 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하여튼 부드러운 찐만두 즐기는 방법, 바삭바삭한 군만두, 떡만두국 즐기실 수 있고요. 자, 돼지고기가 몇 퍼센트 들어있다는 표시가 안 돼 있네. 보통 돼지고기 여기 있구나. 이십사 퍼센트 정도. 아무래도 좀 돼지고기가 좀 많이 들어가면 좀 식감이 더 좋긴 하긴 한 것 같은데, 그거 따라 양 보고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영양성분은 자, 이렇게 돼 있어서 나트륨 오십사 퍼센트, 당류 사 그램, 지방하고 포화지방은 좀 높은 편이고요. 자, 이렇게 돼 있을 텐데 조금 뜯어놨습니다. 뜯어놨는데, 자, 요런, 어, 왕교자 만두인데 요게 안에 이제 김치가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는데, 뭐 군만두, 비빔만두 골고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자레인지에다가 좀 물 좀 묻힌 다음에 돌려갖고 왔는데요. 전자레인지가 어떻게 보면 먹기는 가장 편리하긴 하지만 만두피가 조금 뻑뻑하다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자, 안쪽은 보시면 자, 김치가 아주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 김치만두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통 시장 같은 데서는 김치만두 많이 파는데, 음, 대형마트에서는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음, 김치향이 상당히 강하고요. 전자레인지라서 조금 위쪽은 좀 퍽퍽하네요. 네, 자, 요렇게 해서 김치맛, 김치맛 상당히 좀 강하고요. 조금 매콤하기도 하다. 자, 다음에 한번 군만두 갑시다. 자, 군만두 해갖고 왔는데요. 어, 조금 뭐라고 할까, 군만두 하실 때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금 약불에서 오래 돌리시는 게 좋긴 한데, 배가 고파서 조금 급하게 했더니 생각보다 비주얼적으로 좀 그렇긴 하고 조금 식혔습니다. 식혔고요. 자, 이거 구워 먹는 게 가장 제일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물만두 좋아하시는 분도 물만두 좋을 것 같고요. 음. 전자레인지 했을 때는 요 위쪽 구가 바삭, 그 뭐, 뭐야, 좀 뻑뻑해서 못 먹었는데 이건 바삭한 맛으로 더 맛있는 것 같아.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만두 속은 뭐 맛이 뭐 비슷하죠. 조금 매콤하면서, 음, 개인적으로 이렇게 김치만두는 좋아하진 않는데 어머니가 좋아하셔가지고 한 봉지 사봤고요. 음, 음, 군만두 먹기 좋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고기만두, 그냥 탕만 있는 것도 좋기도 하고요. 음. 자, 그럼 이렇게 또, 또 먹어봤고요. 자, 만두에다가, 저 만두에다가 라면 <laughs> 넣었습니다. 라면에다가 넣어서 끓였는데 좀 옆이 터졌고요. 끓여 먹으면 좀 그렇긴 하죠. 약간 좀 그렇긴 하지만 또 국물 좀 촉촉히 배어서 어떤 맛일지. 음. 김치, 이거, 이거 뭐야, 꽃게짬뽕인데, 음. 김치만두만 그대로 잘 나는 것 같고요. 근데 그거 김치만두야. 음. 어떤 것 같아?
매운 물 좀.
매워? 뭘 어딨어? <laughs> 연서는 좀 맵대네요. 음. 뭐 김치만두에다 한번 김치랑 저 꽃게짬뽕을 라면에다 먹어봤는데 그냥 적당한 정도인 것 같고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